방송 중.
이거 어떻게 들어가? 형.
creative 콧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어? 어?
시작할 때.
나온다.
이러고 지금 느낌 있는데?
우리 병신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보 같은데? 제대로 멋있게. 아, 저 이상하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깐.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하나, 둘, 셋, 넷, 다. One, tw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이자입니다.
태이자입니다. 예.
네, 태사자에서 이자로.
네. 형준이 형 지금 연습 끝나고 급하다고 어딜.
네. 네, 급하게 형준이 형 사무실로 갔고요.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네.
저희가 약간 바보 느낌으로 머리를 내리고 있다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어요, 여러분? 우와. 우와. 우와가 뭐의 줄임말인 줄 알아?
오이소 오메리카.
아닌데. <laughs> 오빠 완대.
어?
아까 그 모습은 땀에 연습 끝나고 땀에 쩔어서 약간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의,
예. 아, 이것도 우리 저기 레트로 타임캡슐 컨셉으로 한번 레트로처럼 한번 하려고 했더니 웬 거지꼴이 됐습니다.
네, 레트로. 그쵸. 네, 14일날 공연을 위해서 또 연습을 하고 여러분과 함께 또 인사하고 싶어서 라방을 켰습니다. 오래간만에.
형 저녁에도 라이브 해달래.
저녁에 라이브 할까요? <laughs> 발음 말 왜 꼬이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좀 더워서 에어컨을 좀 빵빵하게 틀어놓고 하다가
네, 이번 주에 오시는 분들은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은 비가 와서 이번에, 아이고, 비가 와서 어떻게 될지 좀 걱정이긴 해요. 네, 오시는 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또 와서 응원해 주시고 우리도 또 여러분들 만나고 파이팅해서 멋진 공연 할게요.
더워요. 네. 요새 근황 어떻게 되십니까?
아, 근황은 서울의 별이라는 연극 준비하고 있고요.
네.
영민이도 준비하고 있죠?
네, 저는 아직 제목은 가제고요.
네.
네, 저거 7월 22일부터 이게 좀 살롱 뮤지컬이라고 해야 될지 모노 뮤지컬이라고 해야 될지 좀 이게 연극이죠.
모노살롱.
모노 살롱.
네.
네. 뭐 지금 만든 거예요, 장르를?
아니요. 아, 공간도 얘기해 주셔야죠.
예, 공간 예전에 거기 스튜디오 블루, 예.
블루. 네.
예전에 준석이 형 노인과 바다 했던 장소에서 이번엔 제가 또 바통 터치를 받아서 제가 공연을 나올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영민이 공연 7월 22일부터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네.
저는 8월 15일부터 10월 26일까지 아트하우스에서 공연을 합니다.
네네.
네, 서울의 별이고 양아치로 나옵니다. <laughs> 하여튼 많이 봐주세요. <laughs> 뭐로 나오죠?
저는 그 엄마 아들로 나오는데 나이가
네. 엄마가 더 어리죠? <laughs> 네. 형준이 형 갔어요. 형준이 형 사무실 일이 있어서 먼저 갔고, 네, 라방을 저희 둘이 켰습니다.
예.
네. 양아치 좋아하네. <laughs> 아, 돈 좀 줘봐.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번에 맡은 역할이 한 20대 초중반 역할이긴 해요.
<laughs> 아, 저는 30대 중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라 양심 있어. 형은 소년 역할을 했었잖아.
그쵸, 저 소년 역할을 했죠.
45살 때.
네.
나한테 뭐라 그래.
<laughs> 네, 연극 잘 준비해서 잘 할게요.
네.
네.
그리고 이거 끝나고도 아마 예 7월 22일부터 한 보름 정도 하고 그다음에 9월 달에 저는 그 나들 형님, 우리 나들 목사님과 함께 예전에 그 민사운드 쇼처럼 그 했던 그런 공연 같은 거 지금 기획 중에 있어요.
영민 오빠 일정 다시 알려달래요. 영민이 7월 22일
9월 달 정도 있고, 예, 그래서 10월에도 연극 아니면 뮤지컬 곧바로 또 연습 들어가서 아마 10월 달에 또 올라올 것 같아요.
10월에 뭐 있다며.
그래서 올해 하반기 때는 무대에서 좀 여러분들 많이 좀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저번에 뭐 알려드렸듯이 좀 많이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영민이 열심히 준비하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영민이는 7월 22일부터 15일 정도 스튜디오 블루에서 공연하고요.
네.
제목은 아직 안 나왔답니다. 그러니까 네, 제목 나오는 대로 또 영민이가 알려줄 거고요.
네.
저는 8월 15일부터 10월 26일까지 아트하우스에서 하고 6월 14일 날 내일이 아니구나. <laughs> 이번 주 토요일 날 예, 타임캡슐 슈퍼 콘서트!
네, 토요일 날.
네, 송도.
그쵸. 송도.
네.
네, 지금 오늘 그거 연습차 이제 첫 번째 주 모임 날이었어요. 그리고 네, 형준이 형은 지금 안타깝게도 지금 업무 때문에 지금 바로 좀 금방 끝나자마자 나갔고.
네, 그래서 전주도 티켓팅 완료하셨대. 감사합니다. 네. 전주는 오래간만에 가죠?
전주에서 와 진짜 그 전주 그쵸. 그 맨날 그 방송할 때 갔던 그 체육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쵸?
예, 거기 이후로 진짜 오래간만에 가는 것 같아요. 저 진짜 우린 뭐 어딜 가든지 간에 한 20년 만에 항상 방문하는 그런.
전주는 저는 놀러 갔었어요. 놀러 가서 한옥마을 가서 가고 또 전주의 팥죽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혹시 기회가 되면 팥죽을 먹을까 하는데 기회가 안 될 수도 있고.
그쵸. 저는 뭐 육회비빔밥 먹으러 올라가다 들려가지고 먹은 적은 많아요.
아, 전주에서요?
근데 이제 공연을 해야죠.
공연해야죠.
전주가 공연 반응도 예전에 굉장히 좀 좋았었어요. 뭐 전주, 군산, 뭐 대구, 뭐 이런 저기 약간 그 제2도시들 보면은 오히려 막 이렇게 더 열정적으로 그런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제2 도시란 말 되게 오래간만에 들어보네요.
그러니까 뭐 있잖아요. 뭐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뭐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laughs> 그쵸. <laughs> 얼마 만인가 내일 모레 만나요.
무대에서 두 번째가 뭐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무대에서 두 번째. 무대에서 두 번째?
아, 저희 이번에는 조금 중간인 것 같아요.
한 중간? 네, 중간인 것 같아요.
한 네 번째인가 몇 번째를 하는 것 같아서.
아직 전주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들었고요.
네, 전주는 아직 모르고, 송도 때는 좀 낮 시간에, 낮은 아니죠. 요즘 해가 기니까.
아, 맞다. 그 토요일 날 좀 비가 온다고는 하는데, 사실 뭐 지금 계절에는 그걸 좀 감수해야 <laughs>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laughs> 그쵸. 예, 이제 장마가 시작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장마가 시작이니까 다들 이 또 장마철에 건강 유의하시고,
네네. 저희도 뭐 그건 또 그거 나름대로 또 준비하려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비가 내리면은
비가 내리고 한번 불러주세요.
음악이 흘러.
그쵸. 좀 이렇게 다 붙어봐요, 이렇게.
아우 더워서 그래 형. 무슨 뭐 인간 난로야.
<laughs> 네.
더워 죽겠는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네.
전주 오신대. 아이, 고마워요. 전주에서 보면 좋겠다, 또. 네. 우비 챙겨오세요. 우비 아마 줄지도 모르겠는데, 챙겨 오시는 게 그래도. 단독 콘서트는, <laughs> 아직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많이 모일까요? 단독 콘서트 하면? <laughs>
나 흰머리 봐.
아, 그냥 찢어지는구나. 맞네. 그러니까 우비를 본인에 맞게끔 하늘색이면 좋고, <laughs> 예, 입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미모가 나쁘지 않나요? 지금 춤으로 다이어트를 좀 했습니다. 방금 춤을 열심히 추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비 쫄딱 맞고.
아, 저번에 대전에서 그러네.
예, 그러니까 대전에 비 많이 왔죠. 아, 비를 맞는 거는 솔직히 좀 고생스럽지만 저는 가끔 비를 맞긴 합니다. 비 맞으니까 좋긴 좋더라고요.
참, 진짜 싸이월드 감성.
<laughs> 아니, 비 맞으니까 좋던데?
뭐 오늘 저기 머리를 좀 다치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머리가 간지러워서 영민이 모자 썼더니 가렵네.
아, 저기 이가 여기.
안녕하세요. <laughs> 동윤이는 LA에서 잘 있습니다.
네.
며칠 전에 카톡을 하긴 했었는데, 네. 하늘색 우비가 없으면 그냥 편한 우비. 하여튼간 좀 습하더라도 또 이 열정으로 어떻게 또, 아유, 죄송스럽습니다.
사실 좀, 네.
<laughs> 네. 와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하여튼간 만나면 좋죠. 좋네요. 안녕하세요. 3822님. 생일날 콘서트요? 와, 언제 생일날? 오, 전체 생일이 뭐야?
10월 달?
10월에 우리 해?
태사자 데뷔일이 생일이야, 아니?
10월 20.
10월 20일.
그치?
안녕하세요.
형준이 형도 지금 그때보다 살이 더 빠진 것 같던데? 그 저기 우리 열린 음악회.
그쵸, 열린 음악회보다 살이 더 빠졌습니다.
예. 상태가 좀 많이 좀 좋아서 이번에 컨디션 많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형도.
예. 그쵸, 체력 관리 잘 하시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체력 관리 잘해야죠. 여러분들 모두 다 건강하시죠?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셔야 되고.
맞아요.
네, 지금 라방을 되게 아래만 보면서 하시네요.
아, 지금 글을 읽고 있어요.
<laughs> 그래요.
이거 지금 어떤,
<laughs> 그래요. 아, 웃기다.
안녕하세요. 6월 14일.
아, 영민이가 귀여운 안경을 꼈습니다. 투명 안경을 껴서.
아유, 이렇게 눈이 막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저도 너무 보고 싶습니다.
아, 다크서클 가리려고? 어?
왜?
어?
튕겼어.
아, 예, 안 챙겼어.
그래?
아, 살 뭐 그냥 비슷해요. 열린 음악회 때랑.
맞아요.
예.
예, 열린 음악회 때랑 비슷하고 7월 5일 날은 좀 더 빠지지 않을까.
지금 저는 연습 이거 말고 이제 그 뮤지컬 연습 다니다 보니까 그냥 뭐 찌지도 않고 뭐 그냥 유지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지금이 제가 아마 그때일 것 같아요. 예전에 그 우리 슈가맨 끝나자마자 제가 막 복면가왕 나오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그때 몸무게인 것 같아요. 지금 한 69, 70?
오, 많이 뺐네요.
예.
영민이 많이 뺐네.
예.
영민이 뮤지컬은 7월 22일부터 한 15일 정도 스튜디오 블루, 대학로 스튜디오 블루에서 할 거고요.
네네네. 정해지면은 제가 또 따로 이렇게 인스타나 카페에다 이렇게 따로 또 올려드릴게요.
네. 네, 영민이가 올릴 겁니다.
네.
네, 빨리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여러분들의 또 스케줄이 있으니까. 저는 8월 15일부터 10월 26일까지 아트하우스, 대학로 아트하우스에서 서울의 별이라는 연극을 좀 길게 하니까.
예, 준석이 형 8월 달, 네요. 그리고 또 한 달 뒤면 저는 또 이제 나들 형님과 함께, 예, 그, 노래 공연, 한번 잡혀 있고요.
그쵸. 안녕하세요. 네.
9월 달 정도. 그 다음에 10월 달에,
공연, 9월달 공연은 어디서 하시죠?
그거는 아마 부천에서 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 다음에 10월 달에,
Put your hands up. 나는 아니다. 제 공연은 아닙니다.
아, 10월 달에 나는 아니다가 될지 다른 게 될지 모르는데, 예, 곧바로 또 연습 들어가야 돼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아, 나는 아니다를 또 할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예, 그래서 지금 그걸 좀 지금 조율 중에 있습니다.
그럼 나는 아니다 말고 제목을 좀 아니다 뭔가 부정적인 것 같아요. 나는 된다 뭐 이런 거.
그렇죠. 연출한테 가서. <laughs> 오늘 기분이 굉장히 오늘 좀 조찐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래, 지금 배고파서요.
네. 보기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네.
저 연극 스케줄은 나왔습니다.
네.
8월 15일 광복절부터 10월 26일까지 대학로 아트하우스에서 서울의 별이라는 연극을 할 겁니다.
8월 15일. 그리고 형도 이제 저기 뭐야, 이거, 타임캡슐 이후에 바로 또 이제 형도 연습 굉장히 들어갈 텐데, 그때 아마 대학로에서 중간중간에 꽤 볼 것 같아요.
그쵸, 예. 네, 영민이도 지나가다가 볼 것 같고, 뭐, 간단히 차 마셔도 되고.
예. 거기 이제 같이 일을 하시는 그런 뭐 선후배분들 보면은 가는 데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밥집이나 술집이나 가는 데가 정해져 있는데 아마 보다 보면, 그리고 항상 저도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항상 형을 물어봐요.
그쵸. 정해져 있죠.
또 형이 또 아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laughs> 아, 날짜별 스케줄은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예, 그거는 이제 공연 한 일주일 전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건 아직 안 나왔고요. 예. 예, 그래요.
네.
저도 지금 제가, 예, 그래요.
일하러 간대. 안녕.
잘 가요. 네.
제가 오빠죠? 안녕. <laughs> 콘서트 못 오시더라도 응원해주세요.
네.
<laughs> 네.
이번에 참
뮤직비디오 언제 나오니?
나왔는데?
아, 나왔대요, 뮤직비디오.
그게 좀 설명을 따로 또 이게 또, 이거 또 꽃채널인데, 좀 설명하기가 좀 그런데, 이게 지금 여러 가지로 이렇게 어떤 용도 때문에 불러놨기 때문에 그게 언제 나올지 좀 이렇게 몰라요.
<laughs> 나왔다고. 네.
일단은 뭐 만들어 놓긴 하고, 그다음에 뭐 공개가 또 뭐 됐다는 말도 있고.
대학로 밥집 아시는 데 있나요?
저요?
네.
저는 거기 맛있어요. 중국집 금문.
금문 맛있어요?
네, 나는 중학교 때부터 거기서 먹었습니다.
오. 금문?
네.
어디 있죠? 한성대 쪽인가요?
아니, 경신중학교 쭉 타고 내려오면, 저 예전에 그 나는 아니다 했던
대학로 근처요? 그 사이골목?
그 주유소 건너편 이렇게 세븐일레븐 옆에 중국집이 있는데 볶음밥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금문 맛있대요, 금문. 네.
그 다음에 뭐 H.O.T 떡볶이 순대.
아, 맛있죠, 거기. 알죠, 알죠. 거기 순대도 맛있고.
아, 거기 너무 맛있죠. 거기
떡볶이 약간 달달한 국물 스타일인데, 좋아합니다.
줄을 잘 서서 들어가야 됩니다.
왜요?
거기 사람이 항상 만석이라서.
줄 잘못 쓰면 혼나나요? 저도 주로 테이크아웃해서 먹고, 네.
네.
저희 아빠 단골집 어디예요? 어디? 혜화동 로터리. 나누리 떡볶이.
그렇죠. 로터리.
거기 제목이 나누리 떡볶이야?
몰라요?
제목이란다. 거기에는 짱 떡볶이 아닌가? H.O.T 떡볶이? 핫?
H.O.T 떡볶이.
A?
진짜 H.O.T가 와서 H.O.T 떡볶이에요.
아, 맞아, 맞아. 아, 얘기 들었어.
거기만 H.O.T 사진들 많이 걸려있고.
영민이가 어깨가 넓어서 어깨를 내가 많이 치네? 네가 알지, 알아.
이거 어깨가 길어졌어.
나누리 떡볶이도 맛있어요. 거기가 나누리 떡볶이인가? 모르겠다.
근무는 혜화동 그 로타리.
혜화동.
예. 연우 무대.
그리고 거기 맛있는데? 군문이 아니고 금문.
금문.
금. 금. 은, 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 그게 나누리 떡볶이에요? 이름이? 저희는 그냥.
아빠 단골집도 알려주세요. 대학로 맛집 찾기 어려운데.
그리고 뭐 많이 가는 데가 거기 대학로 포차, 그 다음에 포크랜드, 예, 그 다음에 윌, 뻐꾸기, 거기 밑에 그 노래하는 소주 포차, 뭐 이렇게 많이 그렇게 가셨던 것 같아요.
아, 포크랜드. 아, 윌 많이 가죠. 뻐꾸기는 어디요? 어, 어.
그 다음에 대학로 족발.
맛있어, 거기? 안 가서.
거기 괜찮아요.
아, 그래?
네.
거기 어디냐?
아, 두두 막걸리도 괜찮고.
삼계탕 맛있는 데인데.
그러니까 두두 막걸리는 저쪽 그 사대부고, 아니, 사대부속 초등학교인가?
두두 막걸리.
거기 방통대 있는, 그러니까 대학로에서 이제 끝이죠. 예.
음,
이화동 그 라인. 그쪽에 두두 막걸리도 맛있어요. 거기가
두두 막걸리 맛있대.
저거예요.
뭐?
그 전국에 있는 막걸리 다 팔아요. 예.
오, 안주도 맛있나?
안주도 뭐, 예, 먹을만해요.
어, 저 새기는 렌즈 아니에요. 영민이.
이걸 렌즈 아니라 그냥 지금 뺀 거예요.
음, 음, 어,
지금 다크서클 때문에 피곤해서. 혹시 좀 걱정하실까봐 그냥 낀 겁니다.
그러니까. 도토리 편백집이라고 거기도 그냥 건강한 음식 많이 있대요.
아, 거의도 아는 것 같은데.
그 편백에 찜 좋아하시면 도토리 편백집도 좀 맛있습니다.
그리고,
전이 미쳤어요? 살 빼야 되는데. 림스치킨 맛있죠?
아, 근데 저는 중순경부터는, 그러니까 블로킹부터는 저기 삼성교 쪽으로 가서 연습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거기도 맛집 맛있죠.
다 공개해 주는 거예요? 삼성교?
예?
삼성교 어디가 맛있어요?
기억이 안 나요.
그래요.
거기는 그냥 밥집들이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밥집 맛있는 찾기 어렵죠.
아니, 그 거의 이제 그 함바집 스타일인데, 예.
어, 그렇게 돼 있구나.
그냥 가정식처럼, 그러니까 어디, 거기가 지금 공사 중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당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디 들어가서 먹어도 괜찮게 먹어요.
그러니까 배고프겠다. 밥 안, 점심이 지났는데 지금?
그렇죠. 지금 점점입니까?
예, 저희도 못 먹긴 했는데,
점점? 아, 림스 치킨이야. 뭐 유명했죠.
유명하지. 엄청 유명하지.
예. 노랑 통닭부터 해가지고.
음. 맛있는 대학로 밥집이나 뭐 카페 있으면 나중에 알려주세요. 전 카페 좋아하니까. 두두, 도토리 편백. 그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배고프네.
그러니까. 금문 가면 영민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일단 당분간 중국 음식 금지라서.
저요? 저는 그쵸. 이제 공연 날 돼야 이제 뭐 힘내면서 먹지.
예, 맞아요.
지금은 사실 좀 관리 좀 해야 돼서.
예, 둘 다 조금 살을 좀 더 빼야 돼서 공연하려면.
아, 그리고 술을 그 작년에 그 공연 연습하고 할 때처럼 그렇게 좀 자주 먹진 못해요. 이렇게 좀 노래도 한 곡 정도는 해야 되고 해서.
그렇죠.
게다가 지금은 또 이거 타임캡슐 콘서트까지 기간이 겹쳐가지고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음.
저 커피집 대학로는 잘 몰라요. <laughs> 대학로는 은근 어렵더라고요.
아, 대학로는 그냥 좀 값싼 맛에 먹는 데가 좀 많아요.
그쵸, 그런 것도 많고, 저는 대학로에서 그냥 스벅 그 라떼를 오트밀로 바꿔서 먹습니다.
<laughs> 자, 여물을 어떻게 먹고 계신가요?
식단 요즘 샐러드를 밀프렙을 해가지고 일주일치를 해놓은 다음에 거기다 닭가슴살 넣어서 그냥 샐러드 붓고 닭가슴살 먹고, 뭐 저녁에는 계란 먹습니다.
아, 저는 그냥
계란을 많이 먹어요. 배고파서.
채소, 과일, 아몬드, 예, 아몬드, 호두, 머릿고기,
<laughs> 과일도 먹어요? 아몬드 좀 주세요, 저. 아몬드 비싼데 요즘. 머릿고기도 주세요.
예?
그럼 아몬드만 주세요, 호두랑. 10달러 가져와요, 아몬드랑, 아몬드 호두.
호두는 좀 갖다 놓으면 상해요. 그건, 예.
아, 그래요? 그럼 아몬드 10달러 가져와요.
그럴까요?
1kg만 갖다 주세요.
그 이빨에 다 끼고 저기 무대에 나가서 이 하려고요?
아니, 저 집에 가서 가져가서 먹게요.
그냥 하나 택배로 보내줄게.
<laughs> 아, 진짜 보내줄 거야? <laughs> 알았어.
아니 뭐 저기 와이프가 밥 안 챙겨줘요?
아니, 아몬드 안 챙겨주, 아몬드가 떨어졌어요. 아몬드가 떨어져서. 네, 관리해야죠. 여름이잖아요.
아, 진짜 식단에 뱀 나오겠어.
<laughs> 그러니까. 공복 유산소가 좋더라고요. 공복 유산소를 원래 잘 안 하다가 요즘 계속 공복 유산소를 하고 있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또 요번에 살 뺄 때 취미가 하나 생겼어요.
뭐예요?
예, 시계 만드는 거.
시계 만드는 거?
그러니까 사실 약간 좀 그런 식단 같은 거 하면 좀 정서적으로 약간 좀 막 흔들리잖아요. 막 힘들고.
왜 흔들려요?
아, 막 먹고 싶으니까.
그래요? 아, 그쵸.
근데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를 더 큰 스트레스로 잠을 재운다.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원래 뭐 핸드폰도 제가 다 고치고 컴퓨터도 만들고 뭐 기계 같은 거 좋아하고 그러잖아요.
맞아.
근데 제가 시계를 만듭니다. 언제 한번 그 카페에다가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컬렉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만약에 이게 얼마나 난이도가 있냐면 내가 하루에 욕을 한두 번 한다.
그때 500번 한다며?
예, 진짜 50번이 아니라 아마 500번을 하게 될 거예요.
<laughs> 네.
그 요만한 진짜 한 1, 2mm 된 거 땅바닥에서 막 20분 동안 찾고 앉아있고 주문했는데 막 이상해가지고 다시 주문하면 15일 만에 오고 막, 아, 이거 정신수양에 좀 도움이 좀 됐어요.
그쵸. 얼마나 됐죠, 시계 만든 지?
저기, 이제 한 4개월? 예.
그래요? 4개월인데 엄청 수준급으로 만들더라고요, 영민이가.
아니, 저 집에 장비가 워낙 또 이렇게 만들던 장비들이 있어.
그쵸.
다 이렇게 공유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맞아요.
그리고
영민이가 아마 시계 얘기로 라방을 하면 제가 볼 때 한 12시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해요. 아유, 저 전문적인 분들이 있죠.
네?
저는 이게 전문적인 것보다 좀 이렇게 메카닉적인 그냥 그 시계가 순수 그냥 기계적인.
태닝 하신 건 아니죠?
예?
태닝 하신 건 아니죠?
아, 요새 좀, 아, 예, 좀 살이 좀 탔죠.
살이 좀 탄 것 같아요.
저 계속 왔다 갔다 많이 지금 날마다 땡빛 째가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그쵸.
네.
영민이는 좀 타도 워낙 얼굴이 좋아서 네, 기다렸던 라방을. <laughs>
네. 아, 뭐 기회 되면은 공연 전에도 한번 그 뭐 개인적인 라이브 방송 뭐 서로들 해서 더 뭐 알려드릴 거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형 빨리 머리하러 갈 시간 된 것 같은데.
아, 맞네. 저 머리를 <laughs> 하러 가야 돼서.
네.
<laughs> 여러분, 14일 날 송도에서 달빛축제공원에서 볼 수 있으면 되고요. 또 저희 또 연극도 하고 공연도 하니까 또 현장에서 또 볼 수도 있고, 7월 5일 날 전주에서 또 타임캡슐 슈퍼콘서트 여러분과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토요일 날은 우비 꼭 챙겨오세요.
네.
네. 거기서 주는 우비는 찢어진다고 하니까 <laughs> 약간 어떤 분이 얘기하셨는데,
제가 몇 킬로인지 여쭤봐도 되나요, 형?
저요?
네.
안 가르쳐주지.
많이 뺐잖아요.
<laughs> 많이 뺐지. 더 빼야 돼서. 키로수랑 원래 키는 공개하는 거 아니지 않나?
뭐,
그쵸. 지금 저는 67입니다. 67이고 조금 더 빼야 돼서. 인천에서 봐요. 송도입니다. 송도랑 인천 똑같나?
그쵸.
죄송합니다. 똑같다고 하네요.
아니, 뭐, 한두 번 가봐요.
<laughs>
<laughs> 오늘 왜 그러지, 진짜로.
아, 배고파서 그러네요.
<laughs> 예.
네. 아, 네 번째래요. 변경이 안 된다면 네 번째라고.
아, 네 번째면은 딱 중간이죠, 않아요?
네. 저희 꽃 대표가 얘기해 주시네요. 그쵸?
예.
그동안 여러분들 좀 저희가 뒤늦게 해서 많이 기다리셨는데 이번에 좀 빨리 하니까 좀 덜 기다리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도 좀 기대돼요. 예전에 항상 타임캡슐을 이제 마지막 그 부분에 나갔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그 파워가 좀 떨어진 상태에서 그 관객들도 마찬가지고.
그치. 맞아, 맞아.
근데 이게 한 중간 정도 나가면은, 그러니까 저희도 뒤에서 다른 가수들 할 때 그 모니터로 많이 볼 때 보면은 관객들이 일단은 되게 되게 활발해요, 처음에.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에너지를 같이 얻어가면서 하면 또 이번에는 어떤 기분일까 좀 기대도 좀 되긴 합니다.
맞아. 근데 저번에도 얘기할 때 팬들이 얘기하더라고. 오빠들 빨리 나오면 안 돼요? 막 그랬는데 이번에는 네 번째라고 변경이 안 된다면 하니까 여러분들 에너지가 딱 있을 때 나와서 반갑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또 뵐게요, 여러분.
네네. 형 지금 가야 돼요.
네. 네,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laughs> 네. 따로 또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네.
네.
또 봐요, 우리.
네.
이렇게.